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WS CLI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WS CLI란 뭐냐면 command line interface고요. AWS를 컨트롤 할 수 있는 커맨드라인 툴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rew install aws cli 이걸 이용해서 할 수 있고요. brew가 없으시면 brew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brew 검색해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Brew를 설치하신 다음에 이 명령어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brew install aws cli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already installed라고 나오는데요. 없다면 brew install aws cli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설치는 뭐 간단하게 끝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AWS credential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AWS 아이고, brew 검색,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aws configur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 credential을 넣는 게 중요한데요. 이 credential을 넣으려면은 credential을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 admin 있는 분한테 IAM admin 있는 분한테 먼저 요거를 받고 그 다음에 aws configure를 해야 되는데요. 저는 제가 root이기 때문에 제가 user를 하나 생성한 다음에 그 user의 credential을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WS를 들어가 가지고요. 서비스 중에서 IAM, 자, IAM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이 사용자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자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사용자 추가, 제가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yeongrok, 제 이름 넣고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액세스 유형 선택을 할 때 여기 프로그램 방식 액세스, 그 다음에 요 AWS Management Console 두 개, 요거 둘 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 생성된 비밀번호 하고 그냥 간단하게 제가 비밀번호를 임의로 만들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1234 Aoeu 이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A는 대문자. 자, 이거를 카피해 놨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패스워드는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쉽게 만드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강의를 찍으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이 계정 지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 거고요. 자, 여기 만드실 때는 자동 생성된 비밀번호, 그 다음에 이런 거 사용자가 새 비밀번호 생성하게끔 이렇게 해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누른 다음에 기존 정책 직접 연결 얘를 눌러가지고 그냥 admin access, 이것도 admin access를 함부로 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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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자 만들기. 자, 이렇게 하면은 사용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여기 보시면 CSV 다운로드 있죠? 이 다운로드를 눌러가지고 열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엑셀로 열어야 되는데 자꾸 이걸로 열려가지고 시험에 들게 하는군요. 자, 여기 파인더에서 보기 credential 4.csv 엑셀로, 이 엑셀 디폴트로 설정하고 싶은데 CSV인 경우. 자, 여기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이름 있고요. 패스워드는 아까 적어 놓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ccess key가 있고 secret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콘솔 로그인 링크고요. 자, 이렇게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access key하고 그 다음에 secret access key. 여러분들 그리고 이것도 노출을 시키면 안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에 절대 노출이 돼 있다고 해서 이걸 노출을 시키면 안 됩니다. 저는 이걸 하고 지울 거기 때문에. 자, 이 access key ID하고 secret access key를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rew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credential을 넣을 건데요. 이 configuration.csv, credential.csv를 요거를 받은 다음에 요 명령을 이용해서 넣을 겁니다. 자, 여기다가 aws configure configure 맞죠? 자, 엔터를 치면은 여기 access key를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여기 있는 거, 자, 이겁니다. 이거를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ecret. Secret은 또 아까 여기서 이렇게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region이 있어야 되는데요. 한국은 서울입니다. 서울. Asia Pacific North East -2 이겁니다. 그 다음에 default output format 이거는 JSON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입력이 됐고요. 이거 어디서 확인을 할 수 있냐면 vim 하고 는 ./aws 슬래시 점 여기 아닌가요? Cd. 자, 여기서 cd 띄고 점 aws. 자, 여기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config랑 credentials가 있죠. 여기를 vim cred credentials 여기 들어가 보면은 아까 입력했던 거 나오죠. 여기 aws access key 나오고 그 다음에 secret access key 나오고요. 자, 이렇게 vim config 이것도 한번 볼까요? Config. 여기에는 이제 region하고 region 그 다음에 output JSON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자, 그러면 그 콘솔로 들어가 가지고 실제로 여기 붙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저는 Elastic Beanstalk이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데요. 여기 Elastic Beanstalk에 어플리케이션이 여기서 이렇게 AP 서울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자, 여기 서울로 바뀌었죠? 여기 서울, 여기서 아시아 태평양 서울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Elastic Beanstalk에 보시면 지금 여기 EB Hello라는 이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Hello Server랑 Hello Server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지만 돌아가고는 있는 environment들입니다. 자, 그러면 연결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보려면 여기 아까 credential 넣고 확인하는 게 이거였습니다. 여기 vim 어디였죠? Vim credentials 네, 여기였고요. 자, 이 명령어를 이용하면 aws elastic beanstalk describe applications 이 명령어를 이용을 하면 그 어플리케이션들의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aws elastic beanstalk describe applications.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딱 치면은 지금 여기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application name이 hello server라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application name이 eb_hello라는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게 어플리케이션이 hello server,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여기 eb hello, eb hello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플리케이션을 새로 생성을 하면은 여기다가 kyeongrok라고 제 이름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자, 그러면 지금 모든 어플리케이션 갔을 때 여기 eb hello 있고 hello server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경록 kyeongrok 이렇게 있죠. 자, 이게 여기에 보이면 되겠죠. 자, 여기 aws elasticbeanstalk describe applications. 자, 이렇게 엔터를 딱 치면은 eb hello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hello server 있고 하나 더 있네요. 자, 여기에 방금 hello server 또 있고요. 자, 방금 만든 kyeongrok 이렇게 여기 뭐야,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 AWS CLI 설치하고 그 다음에 credential 넣고 그 다음에 여기 credential 들어갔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redential이 입력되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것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